목사님, <laughs> 처음에는 요거 잎사귀 요 한 장 하고요. 요 잎사귀였습니다. 두 개 있는 거. 근데 마침 여기 까맣게 됐잖아요. 그렇게 제가 이렇게 잘라서 정리하고 이쪽도 까맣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잘랐거든요. 근데 요 잎사귀가 나왔고요. 예, 여기서 잎사귀가 나왔는데 또 요게 또 나왔어요. 나왔는데 요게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하얀이 너무 예뻐요. 근데 또 감사한 거는 처음에 목사님이 주셨던 여기에서 또 여기 잉태했어요. <laughs> 보이죠? 이렇게 예 했고 또 여기도 이쪽에도 또 여기 요게 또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요거 하얀 거 있잖아요. 하얀 데서도 여기 또 가만히 봤더니 지금 오늘 보니까 여기 또 여기 살짝 배가 볼록 나고 잎사귀가 준비하고 있어요. 아우 세상에 너무너무 신기하고요. 어쩌면 이렇게 하나하나 나오는 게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흙을 좀 채웠어요. 제가 좀 채웠고요. 이제 봄쯤 돼서 또 목사님께서 알려주는 대로 제가 다시 또 분갈이 하려고 그래요. 그리고 영양제 요거 하나 꼽아놓고 있거든요. <laughs> 예, 이렇습니다. 그냥 잎사귀 하나, 처음에 저도 요것도 잎사귀 두 개 있는 거 우리 형부가 집에서 잘라준 거거든요. 이게 막 너무너무 이렇게 잘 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중간에 한번 잘라봤더니 자른 거 옆구리로 또 이게 또 퍼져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나왔고요. <laughs> 그냥 이름은 잘 정확히 몰라도 네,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키우면서 늘 화초하고 대화하면서 네, 여기는 또 <laughs> 이건 고구마, 이건 감자, <laughs> 고구마. 네, 이렇게도 키우고요. 네, 그냥 뭐 화초는 뭐 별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늘 아침 저녁으로 얘네들하고 대화하면서 네, <laughs> 대화하면서 이렇게 예, 잘 무럭무럭 잘 자라줘서 예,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. 특히 예, 몬스테라 이게 너무너무 예뻐요. 아, 요거 보세요, 요거. 너무 예쁘죠, 목사님? 아유, 세상에. 하나님의 깊은 뜻이 어디에 있는지 화초를 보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. 목사님 고맙습니다. 새해에도 더 건강하시고요. 부흥 발전하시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. 할렐루야, 감사해요.